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밸런스 게임, 음, 레모나드. 저는 자, 평소 섹시하다 가끔 귀여운 남친 여친, 평소 귀엽다가 가끔 섹시한 남친 여친. 저는 가끔, 예. 어, 전 리얼이지. 멜론.
평상에 앉아 함께 먹던 계곡인가요?
지루하지만 안전하지. 안전이 최고지. 수영.
시끌벅적이던 그 자리에 생태계가 복원되자 다시 사람들이 돌아왔습니다.
수영이다. 똑같이면 더 낫지 않나. 아, 진짜 고, 고민되는데. 어, 반지 할까? 목걸이 할까? 아니, 근데 반지가 더 나아요. 아니, 반지는 어디서 잘 구하니까. 아니, 근데 목걸이는 잘 못 구하잖아, 어디서.
멍하니 앉아 봄만 바라봐도 신선 노름일 것 같은 이 계곡이 수십 년 전만 해도 자릿세를 받는 불법 탐성들로 몸살을 앓았습니다.
아닌가? 요즘 목걸이 어디서 많이 파나요? 어... 아니, 그래도
돌아온 계곡은 올라가도 말고 깨끗해졌죠.
반지가 더 낫겠지? 아유, 내 친구 지원이도 반지 많이 매일 젖은 머리로 살기, 매일 젖은 양말 신고. 발이 불편하면은 온몸이 다 불편해요. 그러니까 그냥 젖은 머리로 살지. 키 작은 오빠가 저는 그냥 그래도 때리는 게 어, 삼겹살 맛있지.
당시 계곡과 산에서 장사를 하다 밀려난 원주민들에겐 계곡이 피해 새로운 고향이 마련됐습니다.
게임쇼. 아니, 아파트에 살면은 한 사람이 불이 나면 우리 집도 피해가 가니까 주택이 더 낫지 않아요? 어, 엄치면 노래 계속해. 아니, 저도 노래 못하는 거 있어요. 그 파르, 파르페마 쿠키에 그 연습 중이, 아직 연습 중이에요.
그참에 도시로 떠난 사람들도 많았지만 길수근 씨는 함께 남기로 했습니다.
그 아직 조금 불러볼게요. 어제도 토피는 필요 없다 내게 말했었지.
성주가 고향인 아내를 만나 터전을 잡기까지 뜨거운 청춘과 계곡 모두 이곳에 있었으니까요.
내일도 토피는 필요 없다고 말하겠지. 비가 오는 날에는 우, 우, 녹아버리고 마는 설탕들이 참 아쉽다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돈 vs 사랑. 사, 돈보단 사랑이에요. 베프지. 운영.
자신의 고향 같은 이 마을이 오랫동안 맑고 깨끗하게 유지되길 바랍니다.
그냥 일하, 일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틈만 나면 동네를 한 바퀴 도는 게 그의 일상.
어, 부모님 허락을 맡아야 하지 않나?
마흔한 가구의 주민들이 이웃집 숟가락 개수를 알 정도로 허물없이 지냅니다.
어, 어, 그냥 손 베일까? 그냥 손 베이자.
최소한 세 번은 들어와요.
어, 그냥 공, 점.
힘들지 않으세요?
대통령.
재밌죠?
잠깐.
라고 하면 좋은 어떨 때는 배부를 때.
대통령이 돼.
뭐
흰티가 나죠. 아, 물감 같은 거 묻으면 안 되는 건 검은 티.
원주민도 있지만 새로운 이웃도 생겼죠.
어, 보라색은 좀 외계인 것 같고, 초록색, 어, 차라리
어이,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악마처럼, 그냥 푸나펑 악마처럼 보이게 하면 안 돼? 그냥 그래가지고 걸프 악마처럼 하고 다니면 되겠다. <laughs> 아,
분위기가 유난 가정집 같진 않죠.
여기 이, 여기에 먼저 왔죠.
뭐, 뭐가 보지 뭐.
이게 작업실이에요. 근데
된장찌개가 더 나아.
여기 작업하시는 그 작가님, 작가님 계세요.
소변은 참아도 돼. 대변은 못 참아. 그래도 변.
네. 여기 오신 지 오래되셨어요?
이거는 살 빼면 되니까.
온 지가 진짜 안 됐어요.
이,
작가의 금을 재료로 만든 작품들은 금의 속성처럼 변하지 않는 가치와 세계를 의미한답니다.
음,
유수려죠. 금은 푼다는 거잖아요.
여름에 보여줘.
여기서 해드리고.
근데 겨울에 에어컨 키는 게 더 나아요. 그, 음.
많이 했었죠.
예전이 더 나아요. 지금 코로나가 있잖아. 아, <laughs> 지금, 지금 코로나가 있잖아. 그래서 예전이 더 낫지. 아니, 코로나 없는 시대. <laughs> 사극 드라마. 현대 드라마. 항상 과하게 많이 준비함. 항상 모자라. 그냥 어 친구야 어 음. 애플 에어팟 아니 어 핸드폰은 그냥 사면 돼. 엄마한테 음, 아 우리 아 우리 아빠한테 그 뭐지 저 뺐다 뺐다 그거는 우리 노트지 그거 사달라고 했어요. 언젠가 사줄 거예요 우리 아빠가. 오징어 게임이 더 나아. <laughs> 후라이드 치, 이 후라이드 치킨 더 낫지. 양념치킨은 뭐 못 먹어. 근데 양념치킨은 못 먹어.
뭐야 이게? 어?
음, 노래상? 어, 한국이 좋아.
이용식이
저 한국이 싫다. 저거 뭐야? 너 일본 가! 그래, 일본 가!
어마어마한 콘이라고 깔깔.
어, 튀김이 더 맛있지.
어마어마한.
축구가 더 재밌어요. 따뜻한 색 좋고.
이건 그냥 막 고를게요. 어휴,
아이 깜.
정말 싫어. 부자 되는 게 좋- 어.
아야, 너 누구니? 왜 안 벗어?
음, 매운 음식이 어, 영, 영혼과 대학.
유에스비 네가 가지고 왔냐? 당신들 누구야? 팔다리가 엄청 긴 게 만만치가 않을 텐데.
그냥 밥을 하고 노는 바꿀게.
중앙지검 검사 부탁을 받고 왔어.
간식? 오, 오십 대 오십이네.
중앙지검 검사.
내가 밥 선택하면 밥이 오십일, 간식이 오십, 오우, 음.
검사.
아니, 그 제가 어제 티비를 오늘 봤는데, 그 콘테 뭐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밥이 달 거예요, 아마. 콘테 스토리에 뭐 올라가면 뭐 진짜 엄청 나빠진다고 해가지고 밥이 더 나아. 만화가 더 나아요. 웃음 참기. 예, 나 진짜 재밌거든. 아, 이러다, 아, 십구 세 이런 거 검색했다가 엄마한테 보여주면 어, 엄마한테 엄청 혼나겠지. 엄마 돈 훔치는 법, 엄마 돈 몰래 훔치는 법, 뭐 십구 세, 십구 세 영화 이런 거, 막 이런 거, 그런 거 엄마한테 갑자기 보여주면 엄마한테 엄청, 엄마 충격받고 엄청 혼나겠지. 그러니까 인터넷 평생 안 하는 게 더 나아. 어, 양궁, 어, 모험 귀신은 좀 자유로 귀신이 더 나아요. 자유가 된. 어, 엘사의 얼음 마법이 더 되지 않아? 막 나 욕하는 애를 입을 얼려버려가지고 뺨치겠지. 얘 좀, 어, 그냥 평생 사는 게 더 나아요. 앵무새. 퀸, 퀸! 렌즈가 더 나을걸? 음, 잘한, 성격 안 좋지만 잘하는 팀은 되지. 디즈니랜드가 더 나지. 아니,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laughs> 먹은 적이 없어가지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래도 고를게요. 아메스. 아무리 먹어도 잘
혜택과 역.
그냥 음식값 안 내는 거. 어. 네, 이거 할게요. 물 좀 마시겠습니다.
요즘은 개인적으로 배 태워주는 놈들이 하도 많으니까 뭐 외국으로 빼돌리는 건 일도 아니고.
꽉 껴. 꽉. 아니, 불편한 건 전 참을 수 있거든요.
야, 알아봐.
불편한 거. 어, 다른 생각하면 참을 수 있으니까.
남 진단에
근데 어, 일주일 동안 스마트폰 안 쓰기, 일주일 동안 샤워 안 하기. 제가 어, 안과, 언제 안과에 갔는데 제 시력이 영 점 칠이라고 그래가지고 어, 오늘 학교에서 애들, 남자애들한테 막 그 영 점 칠이라고 막 했더니 갑자기 막 저를 막 놀리는 거예요. 갑자기 막, 막 놀려가지고 기분이 엄청 나빴는데, 어, 근데 그래가지고 기분 엄청 나빴거든요. 아니, 그래가지고 제가 그때는 좀 참았어요. 어, 그때는 어, 엄마 뭔가가 불타가지고 뭐 하고 있는 상태였고, 그리고 어, 그리고 일주일, 저는 일주일 동안 샤워 안 해가지고 스마트폰 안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음, 다리가 저는 안, 저는 잘 때 힘들어요. 음, 음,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더 이상 못해요. 어, 주, 질문 추가까지는 할까? 아니야. 여러분 안녕.